이 말씀은 천주평화통일국 한국대회 중 이천일 년 시월 이십구일 충남 유성 리베라 호텔에서 하신 강연문입니다. 십. 하나님과 인류가 찾아가는 평화의 나라와 세계. 존경하는 각계 지도자 여러분, 역사적인 대전환의 때를 맞아 오늘 한국의 통일과 세계의 평화를 염려하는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구월 십일일 미국의 뉴욕과 워싱턴 디씨에서 일어난 참극은 전 세계에 놀라운 충격을 주었습니다. 평화와 안전에 대한 근심과 함께 현대 문명과 인류의 미래에 대해 심각하고 근본적인 물음을 다시 하게 하였습니다. 마침 지난 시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뉴욕에서는 뜻깊은 국제회의가 열렸습니다. 본인이 창설한 세계평화 초종교 초국가연합과 세계 엔지오 연합인 더블유에이엔지오와의 공동 주최로 전 세계 백일 개국 국가에서 전현직 국가 원수, 유태교, 기독교, 이슬람교, 불교, 유교 등 주요 종단의 최고 지도자, 학계, 각국의 엔지오 단체 대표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하여 진지하고도 심각하게 오늘날 세계가 당면하고 있는 위기와 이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방안 모색을 위해 토론하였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분단국인 우리 조국 한반도는 중동 지역과 더불어 지구상에서 가장 주목되는 분쟁 지역의 하나입니다. 항구적이며 근본적인 평화세계 실현에 대한 본인의 구상을 개회연설에서 전달한 바, 오늘 이 시간 본인의 소견의 일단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과 인류가 찾아가는 평화의 나라와 세계입니다. 인류는 역사를 통하여 계속 평화 세계를 희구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 꿈은 한 번도 실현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정치적, 군사적 대립이 치열했던 냉전이 종식되자 많은 사람들이 고도화된 과학 문명의 기반 위에서 인류가 염원했던 평화와 안정의 새 시대가 오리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갈등과 증오, 이기적인 욕망이 우리 속에 고스란히 살아있어서 또 다른 형태의 더 큰 재앙들을 만들었음을 뒤늦게 실감하고 있습니다. 무고한 사람들에 대한 폭력이 죄악인 것은 자명하고 이런 행동은 반드시 종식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갈등과 투쟁을 근원에서부터 제거할 해결책은 무엇이겠습니까?
미움과 갈등과 투쟁의 씨앗은 어디에 심어져 뿌리내리고 있습니까? 그것은 인류 시조의 첫 가정 속에 심어져 있었습니다. 그 뿌리에서부터 대를 이어 갈등과 투쟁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갈등과 분쟁을 해소하고 평화를 이루는 길은 어디서 찾아야 합니까? 인류는 그동안 갈등과 분쟁을 극복하고 평화로 가는 길을 정치력이나 외교적 노력으로 또는 경제적인 힘이나 군사력을 통해 찾아보려고 시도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법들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못 되었습니다. 근본적이요 유일한 방법은 잃어버린 인간 조상의 첫 가정, 즉 하나님의 이상가정을 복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모신 가정, 참사랑을 종횡으로 한 완성한 가정 말입니다. 하나님은 참사랑의 본체로 계시며 인류에게는 무형의 참부모이십니다. 사랑은 혼자서 이룰 수 없습니다. 반드시 상대를 통해서 결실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참사랑의 실체 대상으로 지음받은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생육하라 라고 하신 제일 축복을 주셨고, 그 제일 축복은 인간이 당신의 참사랑의 온전한 상대, 즉 참사람이 되라는 축복이었습니다. 상대는 자기보다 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참사랑의 상대인 인간에 대하여 투입하고 잊어버리고 또 투입하고 잊어버리는 무한히 주고 싶어하는 참된 아버지입니다. 사랑의 출발은 무한히 위하는 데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번성하라 라는 제이 축복을 주셨습니다. 인간 조상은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서 완성하여 하나님과 일체 심정권 아래 참된 부부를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나아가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상속받은 참사랑, 참생명, 참혈통을 그들 자녀에게 전수하면서 실체 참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 이상은 첫 가정에서부터 종횡으로 참사랑의 완성을 이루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한 것처럼 그 가정도 참사랑을 중심하고 절대 유일, 불변, 영원의 가정이 됩니다. 여기서 인간은 하나님과 일심일체를 이룬 실체가 되고 온전한 자유와 행복과 평화의 이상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때 인간은 우주 만상의 환영을 받는 참사랑의 주관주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제삼 축복입니다. 제삼 축복은 인간이 만물을 주관하면서 행복한 생활 조건을 얻는 축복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생태계와 자연을 참 주인의 입장에서 보존해야 할 관리의 책임도 포함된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 조상은 하나님의 축복 아래 참사랑의 가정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참사랑을 중심한 참사람, 참부부, 참부모가 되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타락한 인간 조상이 낙원에서 쫓겨난 후 하나님의 축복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짓 사랑을 중심하고 부부를 이루고 자녀를 가져 오늘의 인류 세계를 이루고 만 것입니다. 유사일의 인류는 하나님을 모신 참사랑의 터전에서 태어나지 못하고 마음과 몸이 갈등하는 모순을 지닌 채 살아왔습니다. 이 갈등은 시조의 첫 가정 안에서 형제간의 증오와 살인이라는 비극으로 나타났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가정의 비참한 실상입니다. 인간이 중심이 된 가정, 인간관계만을 기초한 가정은 본연의 이상가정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수직적인 참사람의 축으로 연결된 가정이 이상가정입니다. 참부모의 참사랑 아래 종적인 축을 공유하는 형제간에 비로소 온전한 화평의 관계가 이루어집니다. 참사랑은 이상가정 안에서 체득되고 또 결실됩니다. 가정은 유일한 사랑의 학교입니다. 참사랑은 권력이나 지식이나 힘의 기반으로는 결코 창출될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각계의 지도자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의 사회상을 바라보고 또 젊은이들을 대할 때 무엇을 느낍니까? 희망찬 밝은 미래만을 느낍니까? 날로 증가하는 젊은이들의 범죄율, 폭력과 마약 남용, 불륜과 퇴폐, 십 대 미혼모 문제와 가치관의 혼돈 등 미래 사회를 부정적으로 예측하고 고뇌할 때가 많았을 것입니다. 왜 젊은이들이 이렇게 되었습니까? 더 나은 학교 교육이나 제도와 환경의 개선도 부분적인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근본 뿌리는 그런 데 있지 않습니다. 참사랑의 첫 가정을 잃어버린 인류가 역사의 결시기를 맞으면서 가정의 안정성을 잃고 붕괴되는데 그 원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의 붕괴 현상은 하나뿐인 사랑의 학교가 파손되는 것과 같아서 그 부정적인 파급 효과가 엄청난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여러 불안 요인이 됨은 물론 국가적, 세계적으로 많은 문제점을 병발시킵니다.
특히 청소년들에게는 정서적 불안을 주어 생의 좌표를 바꾸게 하고 탈선과 방종하는 생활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결혼 기피 풍조나 이혼율의 증가 등 가정 기반이 급속히 파괴되는 현실의 문제는 내일을 염려하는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기필코 해결해야 할 과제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첫째 축복과 둘째 축복을 잃어버린 인류는 성스럽고 영원한 부부사랑을 할 수 있는 참사랑의 개체 완성의 중요성을 알지 못했습니다. 청소년들은 대부분 혼전순결과 참사랑의 인격에 대한 철저한 교육을 받지 못합니다. 기쁨과 행복과 이상의 근본인 참사랑의 가치를 몰랐습니다. 부부간의 신의와 정절이 가벼이 여겨지고 결혼의 신성성이 무시되는 풍조 속에서 인류 사회는 엄청난 비극과 재앙을 내적으로 축적해 온 것입니다. 그리고 남녀 간의 사랑이 찰나적이요, 육적이요, 향락적인 것으로만 치닫는 소위 프리섹스와 세속 문화 속에서 참사랑은 설 자리가 없어졌습니다. 급속도로 늘어나는 에이즈와 성관계 전염 질환들은 인류의 생존 자체를 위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이즈로부터의 안전지대는 없다고들 말합니다. 세계가 지금 떨고 있는 테러리즘보다도 더 가공할 위협이 안전지대 없이 우리 모두의 지척에 와 있다는 말입니다. 한번 감염되었다고 하면 행복도 이상도 생명도 다 포기해야 하는 이 엄청난 지구성의 재앙을 해결하지 못하고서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의 지도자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만물을 주관하라라고 하신 하나님의 제삼 축복 앞에서도 인간은 참사랑의 관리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일 자연이 인간의 학대에 대하여 반항하고 인간을 거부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한 징후가 이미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생태계와 자연 환경이 말없이 인간의 오만을 응징하기 전에 인간은 참사랑의 인격을 회복하고 만물 앞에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각계의 지도자 여러분, 오늘의 문제를 좀 더 근원적으로 파헤쳐 보기 위하여 하나님의 창조 이상을 중심으로 참된 나와 우리의 관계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인간은 타락으로 인해 참된 나의 자리를 못 찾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우리라는 말을 사용해 보시지 못하였습니다. 창조 이상적 의식권 내에 설 수 있는 하나님 자신이 내 것, 내 자식이라고 할 수 있는 관계를 맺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갖고 있는 나라는 개념은 하나님의 본래 창조 이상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이므로 우리는 스스로를 완전히 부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마음 놓고 우리라고 포함시켜 부를 수 있는 참된 남자와 참된 여자, 즉 당신의 참된 아들, 딸을 찾아 복귀 섭리를 해 나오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사랑의 주체요, 생명의 주체요, 혈통의 주체이니만큼 영원히 불가분의 일체적 기준에 서 있는 참된 아들, 딸을 찾아 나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몸과 마음의 통일로 개인 완성을 이루고 그 터 위에 하나님과 부자 간의 종적 관계를 수립해야 됩니다. 그러나 종적인 관계만 갖고는 우리라는 말이 성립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횡적인 관계가 함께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남자와 여자가 참된 축복 결혼을 통해 참된 부부관계를 맺어 참된 자녀를 낳고 참된 가정을 세워서 삼 대를 중심 삼고 사위기대를 이루어야만 비로소 하늘은 가정 단위로 우리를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그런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몸과 마음이 완전히 하나 된 자리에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절대 사랑과 절대 신앙을 중심 삼은 절대 투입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자신의 이익이나 사정을 생각할 수 있는 틈이 있을 수 없습니다. 완전히 백 퍼센트 주고 또 주는 위하는 사랑의 시원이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 있는 부모는 참사랑을 중심 삼고 완전 투입, 절대 투입으로 정분 합의 논리로 보면 정의 입장에서 자녀를 낳고 양육하여 종적인 우리의 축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횡적으로는 부부가 분의 입장에서 참사랑을 중심 삼고 완전 일체가 되어 횡적인 축을 세우게 되면 자녀들은 합의 입장에서 자동적으로 종횡의 축에 맞추어 하나가 되면서 형제 간에는 전후 관계에 또 다른 축이 세워지게 되고 그때에 비로소 종횡과 전후로 완전한 우리의 개념이 실체적으로 전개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이 소중한 것입니다. 가정이야말로 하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가정이라는 환경이 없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와 같은 절대적 기준의 나를 찾고 종횡으로나 전후로 완전한 우리를 감히 생각이나 해볼 수 있겠습니까? 가정이야말로 사랑과 평화와 행복의 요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참된 나는 어디서 찾을 수 있습니까? 위하는 참사랑을 실천하는 삶에서라야 가능합니다. 자신을 완전히 영점에서 부정하고 가정을 위하고 나라를 위하고 세계 인류를 위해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살게 되면 참된 나는 자동적으로 찾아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내세우며 나를 함부로 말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기나긴 역사의 뒤안길에서 참된 나를 말할 수 있는 자식을 찾아 한에 얽힌 복귀 섭리를 해오신 하나님의 심정을 조금이라도 안다면 함부로 나를 주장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자나깨나 이상가정 완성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본연의 세계인 평화세계, 하나님께서 천년만년 기다려온 이상가정만 세운다면 그곳이 바로 지상천국의 출발지가 될 것입니다. 거기에서 불쌍한 하나님의 한을 풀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태양을 쳐다봐도 부끄럽지 않고 바닷물을 보아도 떳떳하고 만물 앞에서도 일점 감출 것이 없는 참된 나를 찾아 하나님께서 우리라고 불러주는 가정을 세웁시다. 그리하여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참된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성립돼야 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인류의 참된 부모이시며 사랑과 생명과 혈통의 근원이신 하나님은 인류의 조상이시며 나아가 주관자로서 참된 왕이십니다. 에덴 동산에서 인류 조상의 타락으로 하나님은 그 모든 위치를 잃어버리신 것입니다. 복귀 섭리의 진전에 따라 본인은 해양 환원, 육지 환원, 천주 환원과 더불어 제사 차 아담 심정권의 환원을 선포한 토대 위에 잃어버리신 하나님의 왕권을 되찾아드리는 역사적인 하나님 왕권 즉위식을 지난 일월 십삼일 한국에서 거행하였습니다. 본래 아담은 인류의 첫 조상이요 가정의 근본인 것입니다. 본래는 가정의 왕이 앞으로 국가의 왕의 자리를 이어받아야 되고 나아가 천주의 왕의 자리를 이어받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본연의 이상적 천국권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제 탕감의 시대가 끝나고 입적을 통하여 본연의 정착시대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나라의 왕이 연결되고 나아가 세계의 왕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에서는 지난해 자녀의 날에 천지 부모가 가정의 왕으로서 군림하게 됨을 선포하고 입적된 가정에서부터 비로소 하늘의 부모를 왕으로 모시고 나아갈 수 있는 시대로 들어가는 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축복가정은 천지의 왕을 모시는 표준적인 전통을 세워야 할 가정인 것을 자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시대는 끝나고 가정연합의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전체 우주가 하나의 핵을 중심 삼고 연체로 연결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가정이 그런 핵의 자리에 서서 만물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사랑으로 지어 존재하는 그들을 먹고 사랑하는 주인의 자리를 갖춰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가정이 하나님 앞에 사랑을 중심 삼고 일체권이 되어서 천지 부모 왕을 모시는 표준적, 정착적, 정초석과 같은 가정이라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그리하여 승리권을 상속받은 축복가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지도자 여러분, 인류는 이제 독선과 무지, 그리고 이기심과 증오를 자책하고 하나님 앞에 겸허히 고개 숙이고 천도를 따라야 할 시점에 다다랐습니다. 본인은 일찍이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하나님과 인류가 공히 바라시는 평화 세계의 실현을 위해 생애를 바쳐왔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오늘 이 자리에서 평화로 가기 위한 중요한 몇 가지를 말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남을 위하여 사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기적인 생활은 타인을 불쾌하게 하는 것은 물론 천도를 거역하는 것입니다. 남을 위하는 삶은 곧 하나님을 닮는 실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참사랑을 상속받아 가정과 사회, 국가와 세계를 사랑함은 우주의 기본 질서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참사랑의 실천을 통해서만 인격을 완성한 참사람, 참부모, 참스승, 참주인이 됩니다. 이래야 평화를 이루는 주체가 됩니다. 남을 위하는 삶은 평화로 향하는 첫 관문이 됩니다. 이것과 관련지어 평화에 이르는 길은 하나님주의, 두익사상에 의하여 된다는 결론을 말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주의, 두익사상이란 가인 아벨의 갈등을 시원으로 하여 이 세상 속에 있는 모든 갈등 요인과 사상과 그 결실들을 전부 화합하고 포용할 수 있는 사상이요 주의입니다. 갈등과 증오의 고리를 무엇으로 끊겠습니까? 증오에 대한 더 큰 증오로서의 반응은 오히려 더 가공할 증오와 파괴를 불러올 뿐입니다. 이는 평화로 가는 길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대립하고 불화하는 양편의 갈등 요인은 오직 참사랑에 의하여서만 감화 교육되고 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세운 참사랑은 국경의 막힘이 없이 초국가적입니다. 또한 참사랑은 종교의 높은 담도 뛰어넘고 인종차별도 없는 초종교 초인종적입니다.
하나님의 이상을 중심으로 한 상대를 위하는 참사랑의 감화력, 생명력에 의하여만 좌우 양쪽, 전후 양쪽, 상하 양쪽, 내외 양쪽의 갖가지 지구성의 모든 갈등 대립 요인은 극복되고 영원한 평화 이상 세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둘째, 평화로운 세계와 국가를 이루는 기초 단위인 참된 가정을 이루는 일입니다. 위에서 언급하였듯이 대립 갈등의 뿌리가 시초의 가정에 있었고, 따라서 이상적인 참부모의 가정이 생겨나지 않는 한 평화 세계는 그 기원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와 연계하여 본인이 세계적으로 전개해오고 있는 국제 축복 결혼은 단순한 한 종단의 결혼 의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전통을 세우는 구국 구세의 운동입니다. 청소년들에게는 혼전 순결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인이 되어서는 하나님의 참사랑을 중심으로 부부간의 절대 신의와 정절의 서약 아래 축복 결혼을 하게 하는 운동입니다. 참사랑을 중심하고 참가정과 참부모를 이루는 거룩한 운동입니다. 이런 이상 아래 교육을 받고 결혼을 한 가정은 에이즈를 위협으로 느낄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에이즈 예방이 감기 예방보다도 쉬운 것입니다. 세계의 모든 젊은이들이 이 비전에 의해 교육을 받고 실천한다면 에이즈는 완벽하게 예방될 것입니다. 참사랑의 가정은 가정의 붕괴를 막고 나라와 세계의 평화의 초석을 놓습니다. 특히 정치적 역사적으로 불화하고 원수관계에 있었던 국가 간의 사람들이 그 높은 담을 넘어 사돈관계, 참사랑의 관계를 맺게 되니 화해의 폭은 국가를 넘고 인종을 뛰어넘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진정한 평화로 가는 고차원의 공식은 불화와 원수의 관계인 가문, 더 나아가 원수국가의 자녀들끼리 교차 결혼 축복을 하여 천지가 원하는 참사랑의 참가정 완성의 축복권을 성사시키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하나님과 인간이 원하는 영원한 평화세계가 출발하는 시원이 되는 것입니다. 셋째, 초종교적인 화해와 협력은 평화세계로 가는 필수 조건입니다. 본인은 지난 오십여 년간 초종교적인 화합과 대화를 위한 운동의 챔피언으로 일해왔습니다. 언제나 자체 교단 발전을 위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예산을 지원하면서 계속해서 이 운동을 해왔습니다.
변함없는 이러한 사랑의 실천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종단 간의 화해 협력이 없는 한 세계 평화는 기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상인 평화 세계로의 안내자는 종교 지도자와 신앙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종교가 만일 편협한 교파주의만 강조하고 우주적인 참사랑을 가르치는 데 실패한다면 인류는 갈등과 전쟁의 공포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성의 위기 앞에 종교 지도자들은 겸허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초종교적으로 손에 손을 잡고 참사랑을 실천해야 됩니다. 종교의 감화력에 의하여 화평한 인격이 창출되고 자아 주관력이 배양되어 역사적인 증오와 분노를 소화하는 데서 진정한 평화와 안정이 오게 됩니다. 만일 각 종교들이 교리나 의식의 차이를 뒤로하고 신의 높은 이상 아래 서로 사랑하고 협력하고 봉사하는 것을 세상 앞에 보여준다면 세계는 극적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넷째, 평화 세계를 이룩하기 위한 유엔의 바른 역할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유엔은 대표적인 세계 평화 기구로서 그동안 많은 기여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창설 때와는 현격히 달라진 세계의 사정과 다원화된 지구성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작년에 본인의 생각을 유엔에 제안한 바 있습니다. 유엔 안에 상원과 같은 특별기구를 보강해서 종교적, 영적, 도덕적, 사상적 차원에서 세계 문제를 심의하도록 하는 것이 그 하나였습니다. 유엔이 국가 이익에 기초를 둔 정치와 외교의 힘에 의하여 관장되는 차원을 넘어서서 지구성적인 이념과 높은 신의 이상 아래 관장되는 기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만인의 권익을 보호하고 평화 세계를 창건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엔뿐만 아니라 향후 세계 질서는 정치 주권이 도덕적, 영적 가치와 별개로 작용해서는 공익과 평화가 보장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신의 이상에 기초하고 우주공법과 통하는 영적, 도덕적 고차원의 지도력이 요청되는 것입니다. 정치력이나 그 어떤 힘도 신과 천리 위에 설 수는 없습니다. 또한 유엔은 비정부 민간단체인 엔지오 의견을 많이 수렴해야 될 것입니다. 본인이 세계 엔지오의 연합인 더블유에이엔지오를 창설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전체 엔지오들은 더욱더 대화하고 협력하면서 본래의 창설 정신을 잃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기적이고 편협해지지 않도록 노력하면서 세계를 위해 바른 봉사를 계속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지도자 여러분, 스스로 실천하지 않으면서 평화를 말하는 것은 진정한 지도자의 도리가 아닙니다. 또한 우리가 앉아서 평화를 기다릴 만큼 여유가 있는 세계의 상황도 아닙니다. 평화대사들은 물론 우리 모두가 평화운동의 주체가 되어 기필코 평화세계를 창건해야 하겠습니다. 유엔을 비롯한 모든 국제기구들은 평화대사관을 중심하고 역사적 숙원인 세계평화 이상국가의 건설운동에 적극 협력 지원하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각계각층의 지도자인 여러분이 일심일체가 되어 다 함께 남을 위하는 삶으로 참사랑 가정 이상을 실천하여 천운의 협조를 받는 평화의 선구자들이 됩시다. 통일된 조국과 평화의 이상세계를 건설하는 역군들이 됩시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